의문에 의문을 거듭하면서 사실 여기까지 왔는데요. 사실 저는 선생님께서, 조광화 선생님께서 어, 저를 그래도 이렇게 믿어주셨던 이유는 제 안에 가지고 있는 씩씩함과 당당함과 그런 혜린의 캐릭터들이 조금은 저의 가지고 있는 색깔과 좀 맞지 않아서 저를 믿어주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사실 그런 외모적인 부분 이런 <laughs> 부분에서는 좀 자신이 없지만 어, 성격적인 <laughs> 부분에서 또 캐릭터적인 부분에서 제가 가지고 있는 장점을 최대한 활용해서 여러분들께 전에 앞서 어, 했던 인터뷰처럼 진짜 누구나 사람들이 느낄 수 있는 감정들이 인간들 사이에서는 많이 공존하잖아요. 그런 것들이 모래시계 안에 그 각자 인간의 삶에 다 녹아 있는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삶들이 있고 여러 가지 인생들이 있는데 그런 인생들을 저희가 열심히 캐릭터로 풀어나가고 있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어, 지켜봐 주시면 좋겠고, 정말 너무 훌륭한 창작진 분들과 함께이기 때문에 함께 저도 어, 기여를 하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까 많은 기대 바랍니다.
네, 혜린 역.